그것이 제가 신들의 귀한 책을 쓴 또 하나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분들이 아시고 깨어서 일어날 수 있게 말이지요. 이 신들의 악한 영들은 마지막에 어떻게 되나요? 그들의 최종적 계획은 무엇이지요? 모든 무릎이 예수 앞에 꿇게 될 것입니다. 이 신들이 문화에 들어올 때 매우 미묘하게 들어옵니다. 미국에 들어올 때도 역시 그랬습니다. 마음을 열으세요. 자기 것에만 집중하세요. 라고 하면서 새로운 악한 영들이 들어오게 문만 열도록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들어오게 되고 세력을 드러내게 되면 이들은 문을 닫길 원합니다. 자기 것에 집중하라고 했던 이들이 이제는 자기가 하라는 것을, 자기가 하는 것을 하라고 합니다. 자기 앞에 무릎 꿇고 고백하지 않으면, 자기를 기념하면 자기가 직접 대면할 것이라고 합니다. 는 받아들이다가 나중에는 내버립니다. 실수를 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합니다. 이 악한 영들이 첫 번째로 하는 것이 악을 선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괜찮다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하는 것이 하나님, 복음, 믿는 자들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 신들이 다 같은 것을 주장하지요. 바알이 세력을 가졌을 때 무엇을 했지요? 선지자들을 잡았습니다. 그때 엘리야가 등장했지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세우셨어요. 이슈타르 신도 마찬가지예요. 이 신들은 모든 입술이 다 이들을 찬양하길 원하지요. 이것은 우리 믿는 자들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입니다. 신자들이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을 때 로마가 이들에게 단지 황제에게 분향하고 그들의 신에게 경배하라고 입술로만 고백하라고 했는데 이들은 안 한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도 나는 하나님을 위해 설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들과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분명히 악한 영들의 표적이고 신에게는 궁극적인 보상이 되겠네요. 글로벌하게 세상을 다 주도하고 있, 보고 있어요. 이것은 시대의 징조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이 악한 영들이 되돌아오는 예언적 시간표 가운데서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의 예언을 반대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 갈라진 틈을 채우는 다리 역할을 해야 하는 때입니다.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고 선한 것을 혐오하는 시대입니다. 크리스찬들을 핍박할 거예요. 이렇게 하려고 그들은 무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의 세대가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미국의 하나의 소망은 부흥입니다.
만약 믿는 자들이 복음을 위해 살지 않고 두려워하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때 어두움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빛이 나가면요, 어두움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핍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성경이 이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소망이 있을까요? 제가 쓴 책들은 다 소망으로 끝나게 됩니다. 가장 신나는 시대라고요. 모세는 이집트의 신들과 대결했었고요. 엘리야가 바알신과 대항했었고 마카비가 헬라 신들을 대항했습니다. 초대 크리스찬들이 로마 신들을 대항했어요. 이 모든 시간이 성경 시대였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은 그 신들은 복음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원수는 복음을 멈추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저 신자들이 방어적으로 살기를 원하지요. 우리는 빛입니다. 우리는 답을 가지고 메시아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에 주님 같은 분은 없다고 써 있지요. 같은 분은 없습니다. 어둠보다 강한 빛으로 악영을 물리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악한 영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신들을 이깁니다. 이 시대는 정말 흥미롭고 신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영할 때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마지막 십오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흥분되는 이 시대에 살게 하심에 감사하세요. 시대를 살도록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자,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는데요. 하나님과 관련 없는 부분, 예를 들면 포르노나 여러분 정욕이나 낙태 등등 여러분의 삶에서 제거하셔야 될 것들을 제거하세요. 회개 없이는 부흥이 없습니다. 죄를 제거하시고 하나님께 씻김을 받고 능력으로 사세요. 때를 위함이 아닌가. 우리는 정말 흥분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비춰야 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친구들이나 식구들에게 복음 전하시고 이 동영상을 보게 전하세요.